아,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아, 장사 더럽게 안 되는데 별게 다 나타나서. 골라봐요, 그러면. 아니, 추석도 아닌데 송편은 왜 있는 거냐? 왜요? 있으면 안 돼요? 아니, 그냥 추석도 아닌데 있길래 물어본 거야. 그럼 나는 인절미. 아니, 하나만 주는 거야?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는다고 하지 않았어요? 아니, 그래도 두 개 주면 뭔 좋은 일이 생길지 않은가? 뭔 좋은 일? 뭐 춤 같은 거 그런 거 보여줄 수도 있고. 난 또 됐어요. 두 개 주면 춤을 보여줄 수 있대도, 응? 알았어요, 알았어. 여기 있어요. 그래. 아유, 떡을 두 개나 줬으니까, 아유, 어쩔 수 없이 춤을 춰야겠네, 이거. 자, 그러면. <laughs> 아, 어휴, 어휴, 재미없어. 아니, 그렇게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는 거야? 그럼 어떡해요? 박수라도 쳐. 하, 이 길로 계속 다니는가? 이 길이 제일 빨라요. 다음에 또 이 길로 오게. 왜요? 다음에 내 새 춤 보여주면서. 떡은 하나만 줘도 되네. 헐, 사슴고기나 토끼고기는 좀 먹는가? 없어서 못 먹죠. 그래? 다음에 춤 보여주면서 내 좀 준비해 줄 테니까 또 보세. 그럼 그래요. <laughs>